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 여자입니다. 소개를 짤막히 먼저 해보자면 4년 전에 5살 연상의 남편이랑 결혼을 했고 아직 아이는 없어요. 남편은 직장인, 저는 작은 카페 운영을 하고 있는 자영업자인데요. 카페 규모가 작긴 하지만 주변에 직장인들이 많아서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편에 속합니다. 대기업까지는 못하더라도 중견기업 정도 수준의 회사를 다니는 남편보다 잘 벌어오고 있어서 집안에서는 농담 삼아 제가 가장이라 소리를 많이 해요. 저희 남편은 마누라가 더 잘 벌어온다며 기죽기는커녕 내 마누라가 더 돈을 많이 번다며 무지하게 좋아라 합니다. 그런 남편한테 용돈 주는 재미로도 사는 신혼부부 같은 부부네요. 꽤나 행복하게 사는 것도 같고 남편이랑 여전히 사이좋게 지내는 거 보니 결혼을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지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같이 살면서 나이 들어가는 게 결혼 생활이지 않을까 싶은 게 요즘 드는 제 생각이에요. 하지만 그 속을 들춰보려고 할 때면 늘 기분이 마냥 좋지만은 못하답니다. 결혼 생활의 첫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결혼식을 제대로 망쳐버린 바람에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치밀어 오르거든요. 남편이랑 사소한 다툼이 있을 때나 언쟁이 높아지기라도 하는 날에는 꼭 결혼식 날이 자연스레 떠올려지게 되며 언급까지 하게 된답니다. 그러면 남편은 왜 결혼식을 잊지 못하냐고 또 잔소리를 하고 저는 그 결혼식을 어떻게 잊을 수 있냐는 대답을 하며 같은 말싸움이 반복이 되곤 하죠. 20대이던 그때 저는 친구들 중에서 가장 먼저 결혼을 했어요. 대학 졸업하자마자 부모님께서 지원해 주신 돈으로 카페 창업을 하며 남들보다 사회에 빨리 뛰어들기도 했고 또 정말 치열하게 살아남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가 자리를 잡고 결혼까지 계획을 하려던 때에 친구들은 그제서야 어학연수며 졸업여행을 다녀온 뒤에 사회에 뛰어들어서는 막 적응을 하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친구들과 다소 다른 입장에 서 있던 저였지만 누구보다 축하를 해주는 친구들을 든든한 뒷배 삼아 참 재미나게 결혼 준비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중학교 때부터 절친하게 지내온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제 결혼식에서는 들러리를 서주기로 했었습니다. 신랑 신부가 먼저 입장을 하기 전에 친구들이 나란히 먼저 입장을 해주는 것으로 결혼식을 특별하게 만들어 본 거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어우러져 파티스러운 결혼식이 만들어졌으면 싶었던지라 주변에 노래 잘하는 친구들도 대거 섭외를 했었고 한쪽에서는 그림 그리는 친구가 어린 아이들한테 페이스 페인팅을 해주는 이벤트도 하도록 마련을 했었어요. 갑갑한 결혼식만 다녀봤었던지라 제 결혼식만큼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어울려주며 축복해주길 바랬습니다. 무엇보다 이 결혼식의 주인공은 저였기에 제가 원하는 대로 이벤트든 뭐든 기획을 하고 진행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여러 사람들을 만나느라 정신이 없었고 특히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들러리 복도 맞춘다며 다 같이 드레스샵에 가서 피팅을 했었네요.
정신없이 바빴지만 친구들하고 그 어느 때보다 설레고 즐거웠던 추억으로 지금껏 자리남아 있답니다. 친구들도 결혼하기 한참 전이던 그때 들러리 드레스를 입어보며 같이 설레었다며 지금껏 고맙다고 해주고 있고요. 헌데요, 참 이상하죠. 이 모든 것들을 저희 시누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안 입고 바라보더라고요. 일단 시누이는 저랑 동갑내기입니다. 보자마자 새언니인데도 말을 놓길래 경우가 조금 없는 사람인가 싶었고, 그 후 시아버지께서 호칭 정리를 제대로 하라며 맞존대를 쓰라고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동갑인데 왜 말을 높이냐며 기분 나빠하길래 성격이 그리 원만한 사람은 못 되구나 싶었어요. 다만 저는 결혼식을 한다고 해서 시댁 식구들한테 간 쓸개까지 다 빼줄 생각은 전혀 없었고 또 친정만큼이나 가깝고 살뜰하게 지낼 생각 또한 없었는지라 큰 신경을 쓰려 하지 않았답니다. 신우를 매일 볼 것도 아니니 오히려 서로를 존중하는 의미에서 맞존대를 하며 지내는 것이 옳겠다 싶었네요. 하지만 이런 생각과는 달리 전 시누이를 꽤나 자주 보고 살아야 했답니다. 결혼 준비를 하던 그 바쁜 시기에는 시누 연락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자주 받게 되었어요. 왜냐면 시누가 제 결혼식에 무지하게 관심을 보였거든요. 지금 생각해도 주저남았던 시누 태도가 너무 화가 나고 뻔뻔스러워 열이 받는데요. 그 당시 시누는 자기 결혼식도 아닌 제 결혼식에서 뭐라도 튀는 행동을 하고 싶었던지 그렇게나 주제넘도록 참견을 해댔습니다. 시부모님조차 알아서 하라고 내버려뒀던 결혼식이었는데 시누이가 나서서 왈가왈부를 하며 참견을 한 거예요. 결혼식 준비를 막 시작했던 단계에서부터 제 결혼식 디자인에 참견을 하더라고요. 장사하느라 우리 오빠보다 돈을 잘 벌어온다던데 이왕이면 가장 비싼 꽃으로 놔봐요. 입구에서부터 하객들 보기 좋게 꽃으로 덮어놓고 꽃다발 은방울꽃 어떤가? 라고 하면서 감히 제 꽃다발까지 무슨 꽃으로 들라며 간섭을 하더라니까요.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왔습니다. 그 일에 대해서 친구들한테도 털어놨고 결혼 준비를 같이 하던 남편한테도 털어놨었죠. 친구들은 당연히 난리를 치며 뭐 그런 시누이가 다 있냐며 같이 욕을 해줬지만 남편만큼은 자기 여동생이라서 그런지 별말을 못하더라고요. 우유부단했던 남편의 처사 때문인지 시누는 결혼 준비를 한 내내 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려고 했습니다. 결혼식을 야외에서 한다고 하니까 미친 거 아니냐면서 실내로 하라고 호텔 이름을 들먹이더라고요. 돈 한 푼 보태주지도 않을 거면서 말이죠. 우리 남편 턱시도 색깔까지 간섭을 하려고 들더니만 더 심한 건 바로 제 친구들에 관한 것이었어요. 제 친구들이 들러리를 서주기로 했고 식장에 신랑 신부보다 먼저 입장을 한다는 사실을 알고 난 후로는 급기야 화까지 내면서 저를 뜯어말리려고 했거든요. 아니, 내가 그 말을 듣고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미친 거 아니야? 신랑 신부보다 먼저 입장을 한다고? 들러리? 걔네가 뭔데? 뭔데 지들이 드레스를 입어?
라고 하면서 제 친구들한테 개네거리며 말리라 독촉을 하더라고요. 하는 말을 들어보니 결혼식에서 드레스를 입는다는 사실에 질투라도 느낀 듯 보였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까지 간섭을 할 이유가 없었죠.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 나의 결혼식이니 내 사람들과 특별하게 만들어보고 싶다며 설득도 해보고 설명도 진득하게 해봤어요. 하지만 매번 헛수고였고 신우는 그 결혼식이 최악의 결혼식이 될 것 같다는 막말까지 퍼부어가며 저를 이해하기 힘들다 말했습니다. 급기야 친구들이랑 마지막으로 드레스 피팅을 하는 날 피팅샵으로까지 찾아와서는 저랑 친구들을 지켜보더라고요. 뭐 얼마나 대단한 입장을 하려고 다들 드레스를 맞춰 입기까지 하냐면서 민망스러울 정도로 언성을 높이기도 했죠. 그러고는 혼자 말도 없이 가버렸어요. 저럴 거면 그냥 전화통화를 해도 될 텐데 뭐하러 피팅샵까지 쫓아와서는 사람들 기분을 나쁘게 만들어놨나 싶었을 정도로 황당하게 떠나버렸죠. 그게 제가 결혼식을 치르기 직전에 본 시누이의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저도 남편만큼이나 돈을 많이 썼고 실제로 결혼해서 살 집도 비록 20평대의 작은 아파트이긴 하지만 제가 자가로 준비를 해갔습니다. 이 정도 해가면 결혼식 정도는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남편조차도 알아서 하라 허락을 했고요. 그런데 왜 저렇게까지 신우가 마음에 안 든다며 날뛰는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피팅샵으로까지 찾아왔던 그 순간조차도 친구들이랑 저는 혀를 차며 시누이를 경계했답니다. 친구들도 그러더라고요. 아무리 막장 드라마를 본다 해도 너네 신우 같은 신우는 처음 본다고 말이죠. 신부 친구들까지 노려보면서 눈치를 주고 자리를 지키다 떠난 시누이의 마지막 모습, 그게 내내 걸렸어요. 마치 결혼식장에서 대형 사고를 칠 것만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거든요. 결국 저는 신우 때문에 제대로 잠도 못 잤고 가장 설레고 긴장되어야 할 결혼식 전날 밤까지도 제발 신우가 가만히 있어주길 바라는 마음에 걱정만 한가득이었습니다. 당연히 결혼식 날은 피곤했고요. 피곤한데 정신을 차려야 하니 에너지 드링크까지 마셔가면서 식장에 갔어요. 그리고 전 그날 정말 쇼킹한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신우가 글쎄 중전마마 한복을 입고 나타난 거예요. 그것도 험하건 하얀색의 한복 말입니다. 어찌나 화려한 금장식이 박혀있던지 저 멀리서 보는데 진짜로 조선시대 국무가 나타난 줄 알았어요. 머리에는 큼지막한 비녀 비스무리한 것도 꽂아서 나타난 걸로도 모자라 화장도 어디 전문 메이크업 아티스트한테 받고 온 건지 평소보다 화장도 연예인 화장만큼이나 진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꼴이 얼마나 황당했냐면 하객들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얼굴에 그림 그려주는 이벤트도 하고 축가 이벤트도 하고 엄청 준비를 했던데 중전마마 옷 입은 사람도 하객들한테 구경시켜주는 이벤트 중 하나냐고요.
그 정도로 신우가 입고 온 차림새가 정말로 특출났습니다. 양가 부모님께서도 한복을 입었는데요. 양가 부모님 입고 온 저고리 짧은 한복들보다도 100배, 1000배는 더 화려한 중전마마 한복을 입고 나타났으니 모두가 시누이를 주목했죠. 저조차 버진로드를 걷고 앞에서 하객들을 보는데 그 엄청난 조명을 뚫고 저 멀리 신우가 단번에 보이더라고요. 가족사진을 찍는데도 신우가 입은 한복이 품도 넓고 큼지막하게 달라붙는 드레스를 입은 저보다도 풍채가 크고 튀었습니다. 모든 사진을 봐도 신우가 가장 품채 큰 옷을 입었는데 하필 또 제 옆에 달라붙어서 사진을 찍는 바람에 누가 신부인지 분간도 안 될 지경이었어요. 신우 옆에만 서면 저는 마치 희고 긴 잠옷 드레스를 입고 온 듯한 느낌이었달까요. 식을 다 치르고 신우를 마주볼 순간이 있었는데 신우가 저하고는 눈도 안 마주치더라고요. 축하한다거나 예쁘다는 말조차 한마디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전 깨우쳤죠. 아, 신우가 나를 엿먹이기 위해서 일부러 저 옷을 입고 왔구나 라고 말이죠. 일부러 내가 무슨 옷을 입는지 사전답사를 하기 위해서 피팅샵도 방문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내 것보다 훨 화려한 흰색 중전마마 한복을 입고 나타나서는 오만 사진들마다 옆에 착 달라붙어 촬영을 했다는 것도 말입니다. 끝까지 가족이 된 걸 환영한다는 기본적인 인사 따위도 없었고 눈을 마주치기는커녕 보기 좋게 흘기면서 한복을 차려입고 떠나가는데 신우한테 한방 제대로 얻어맞았던 사실에 화가 나고 억울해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살면서 이런 분노는 처음 느껴봤었답니다. 내 카페 앞에 다른 카페가 보란듯이 들어섰을 때에도 이곳보단 덜 화가 났었는데요. 식이 끝난 후 당연히 신우랑은 가까워질래야 가까워질 수가 없었어요. 일단 시댁은 명절밖에 찾아가질 않았었는데 가기만 하면 친구들 만난다며 집을 나가버리지 않나. 다 같이 밥을 먹어도 혼자 기분이 별로라는 듯 깨작깨작 먹다가 일어서는 바람에 온 가족들의 눈치를 봐야 했거든요. 성격이 하여간 별난 사람이었고 시부모님조차도 딸내미는 손을 놨으니 이해를 해달라 하며 저를 위로하기까지 하셨답니다. 신우는 끝까지 한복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고 저 또한 그날 일은 무조건 잊고 싶었는지라 신우한테는 한마디도 물어보질 않았었어요. 중간중간 몇 번씩 트러블이 있긴 했는데 그것도 전부 다 신우가 제가 만드는 음식으로 밥투정을 해서였고 또 하나는 저희 부부가 집에 찾아왔더니만 아, 왜 왔어? 라며 짜증을 부리고서는 방 안으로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린 바람에 생겼습니다. 저도 너무 화가 나서 문을 열고 들어가 애인은 좀 지키고 살라며 따졌더니 신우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얘 미친 여자 아니냐며 절 칭하더라고요. 그 바람에 우유부단하던 남편까지 나서서 시누한테 소리치며 말리고 시부모님까지 나서서 하여간 별안간 진짜 웃겼습니다. 별 또라이 하나 때문에 집안 사람들이 눈치를 보고 산다는 것 자체가 말이죠. 제가 거의 처음이자 유일하게 시누하고 맞짱을 뜨려던 사람이더라고요. 그걸 알고 나니 다음부터 나의 시누는 피하는 게 상책이겠다 싶어서 상종도 안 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누한테서 결혼 청첩장이 날라왔네요. 결혼하는지도 몰랐고 그냥 교제하는 사람이 있다더라 정도를 남편을 통해 들었었는데 갑자기 결혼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마지막으로 본 게 싸우고 난 후였는데 저를 초대하겠다고 불렀더라고요. 코로나 도중에 교류 한 번 없던 애가 결혼식장에 초대한다니 일단 참석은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요, 그냥 참석하고 싶진 않았어요. 내 결혼식에서 나한테 한 짓이 있는데 그걸 그냥 넘기기엔 평생 한이 될 것 같더라고요. 똑같은 사람이 되고 싶진 않으나 상대가 시누라면 말이 달라졌습니다. 시누 같은 인성의 사람은 아무리 가르침을 주고 화를 내려고 해도 상대를 이해조차 하려고 하질 않는 사람이니 제가 본때라도 보여줘야겠다 싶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참석을 하겠다는 뜻을 남편에게 밝혔어요. 그리고 만반의 준비를 했답니다. 정말 잠도 못 자고 말이죠. 내 결혼식장에서 진짜 중전마마, 그러니까 국모라도 되었다는 듯이 떵떵거리면서 휘젓고 다녔던 생각을 하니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화를 낼 판이었는데 이번 기회를 어떻게 복수의 발판으로 삼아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시누는 대형 마마 한복을 입었으니 나는 시누랑 같은 흰 드레스를 입겠다고 말이죠. 그리고는 정말 드레스 대여점에 갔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도 얌전한 원피스스러운데 기장이 제법 긴 드레스를 골랐어요. 이분이 무슨 작은 애가 큰 어른 옷을 입은 것 마냥 살짝 커 보이긴 했으나 아무렴 어떤가 싶었답니다. 품 긴 걸 입으니 공주놀이를 하는 것도 같았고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저는 신부 메이크업에 헤어까지 받았어요. 그리고는 신우 결혼식이 열리던 그날 신부의 자태를 한 채로 식장에 느지막이 들어갔답니다. 난리도 아니었어요. 세상 세상 그런 난리가 또 없었습니다. 일부 하객들은 신부가 저인 줄 알고는 벌써 식이 시작한 줄로 오해를 하고는 절 보자마자 식장으로 들어가 자리 착석까지 했어요. 또 다른 일부 하객들은 방금 본 신부 얼굴이 이 얼굴이 아니라는 사실이라도 깨우친 건지 얼굴이 사색이 되어선 저를 뚫어져라 보는데 진짜 반응이 극과 극이라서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 와중에 저희 남편이랑 시부모님은 제가 왜 저러고 왔나 싶어서 똥줄이라도 탄 듯 안절부절을 못하시는데 그 와중에 시누이는 이런 저의 존재를 전달해줄 절친한 친구조차 없었는지 까마득히 모르고 있다가 식장 안에서 저를 목격하고 나서야 알게 되었답니다. 버진로드까지도 잘 걸어왔고 혼자 아주 세상 가련하고 청순한 척이란 척은 다 하더니만 그 자리에 서서 제가 훤히 보였는지 저한테서 몇 번 눈을 못 떼더라고요. 믿을 수 없는 광경이라도 목격을 한 사람인 것 마냥 말입니다. 그런 신우를 보며 저는 즐겁다고 꺼이꺼이 웃었고요. 결국 신우는 결혼식 후반부로 갈수록 마음 정리가 안 되는지 표정이 완전히 굳어져 버렸어요. 그런 신우를 피하며 저는 결혼식장을 계속해서 활보했고 저를 향해 누군가 수군거리더라도 상관 안 했습니다. 신우도 내 식장에서 그랬으니 나도 똑같이 되갚아주는 것뿐이었으니까요. 어차피 결혼식에서 나온 말들은 금방 잊혀질 것이 뻔하기도 했고요. 그런 저의 마음을 눈치챈 건지 신우는 저를 쫓아오려는 듯 몇 번이고 저를 향해 다가오려고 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술래잡기를 하듯 신우를 피해 반대편으로 도망을 쳤고 식장은 마치 한 공간 안에 두 명의 신부가 있는 듯한 꼴이 되었답니다. 신우랑 제가 하도 식장 안을 돌아다니니 사람들은 저한테서조차 눈을 떼지 못했어요. 신부랑 저리 싸돌아다니는 제 정체를 궁금해했던 거죠. 그렇게 저는 온 하객들을 혼동에 빠뜨리고 난 후에야 사진 촬영이 있던 그 순간 시누이의 옆으로 다가갔습니다. 내내 저를 붙잡고 말이라도 해보려고 쫓아오던 신우는 사진 촬영을 하는 하필 이 순간에 자신의 옆으로 다가온 저를 극도로 경계했어요. 그러더니 급기야 멀찍이서 입모양으로 저리 가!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당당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무도 시누이가 입모양으로 궁시렁거리는 걸 못 봤는데 제가 신우한테 대답을 하며 물은 거죠. 왜? 아가씨도 내 결혼식장에서 이거보다 더한 거 입고 왔었잖아요. 아가씨는 중전마마 옷을 입고 나타나서 식장을 휘젓고 다녔으면서 난 왜 못해요? 나 그냥 흰색 원피스 긴 것 좀 입은 것뿐인데. 라고 큰 소리를 뻥뻥 치니 뒤에서 사람들이 귀를 쫑긋 세우더라고요. 제가 왜 이러고 입고 왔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미치려는 와중에 제 입에서 아가씨라는 소리가 나오니 당황을 한 겁니다. 신랑이 전 여친이라도 되는 줄 알았는데 시가족이라고 소개를 하니 깜짝 놀란 거죠. 거기에 아가씨도 제 결혼식장에서 화려한 한복을 입고 왔다는 걸 듣자 이해라도 한 듯이 저를 향해 시선을 고정시켰어요. 다들 주목을 하고 있으니 아가씨는 대답을 하기가 곤란했던지 표정을 잔뜩 찡그리면서 제 시선을 회피하더라고요.
자기가 저리 가라고 해놓고서는 이제와 제 대답을 무시한 겁니다. 그러니 어째요? 저도 아가씨의 제안을 무시하기로 했죠. 저리 가라는 말을 싹 무시한 채 더욱 가까이 아가씨 옆으로 붙었습니다. 그리고는 더욱 도발적으로 사진을 찍는데 합석을 했네요. 사진 촬영을 다 하고 내려오니 표정 관리하느라 저를 아주 잠깐 신경 쓰지 못했던 아가씨가 제 위치를 파악하겠다고 바로 옆을 돌아봐 두리번거렸어요. 그러나 제가 아주 가까이의 위치에서는 사진을 함께 찍었단 걸 알고 나서는 금방이라도 눈물을 흘리듯이 눈꺼풀을 위로 치켜들더라고요. 급기야 사진 촬영을 다시 하고 싶은지 사진 기사님께 가서 방금 찍은 걸 확인할 수 있냐며 물어를 보는데 제가 그 자리에서 쐐기를 박았습니다. 하객들이 막 사진을 찍고 자리에서 벗어나던 그 순간 결혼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며 대신 인사를 돌렸어요. 막 박수도 치면서 감사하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덩달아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그게 삽시간에 식장 전체로 퍼지게 되면서 너도 나도 결혼 축하만 한다는 인사와 함께 박수 소리만 나왔습니다. 일부는 식 내내 딴짓을 한 건지 제가 마치 신부라도 된다는 듯이 저를 향해 축하한다는 말을 해왔고 그걸 바로 맞은편에서 지켜보던 한 사람이 있었죠. 그건 바로 저희 신우였습니다. 정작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 우리 신우가 저한테 하객들께 인사할 기회를 뺏긴 거예요. 하객들이 축하 인사를 저한테 하고 있고 아주 아수라장이었어요. 신우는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다는 생각이라도 든 건지 얼굴에는 망연자실한 표정만이 한가득이었고 급기야 신우는 먼저 식장을 빠져나갔습니다. 마치 제가 결혼할 적에 피팅샵에 쫓아왔다가 혼자 나가버린 것처럼 시댁에 갔는데도 살가운 인사는커녕 못 본 척 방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 신우는 그렇게 자신의 결혼식에서조차 아무 말 없이 나가버렸어요. 그런 신우를 저는 놓치지 않고 쫓아나갔는데요. 잠시 신우를 못 찾는가 싶더니만 신부 대기실에서 신우를 발견했습니다. 꺼이꺼이 울면서 시어머니 품에 안겨있더라고요. 자기 결혼식이 완전히 망가졌다면서 제가 미친 게 아니냐며 제 흉을 보고 그러는데 그런 신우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왜 이런 짓거리까지 하면서 신우 결혼식에 훼방을 놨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기는 해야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는 신우 앞으로 다가가서는 웃어줬습니다. 내 결혼식에서는 훼방을 잘도 두더니만 제가 결혼하니까 억울해요?
내 결혼식에서는 양가 부모님보다 더 화려한 한복을 입고 나타나 생쇼를 하더니만 내가 좀 긴 원피스 입은 게 그렇게 서글퍼요? 그러게 처음부터 마음을 곱게 써먹었으면 이런 일도 없잖아요. 그렇게 인사도 한번 먼저 안 하고 모르는 사람처럼 굴며 살더니만 청첩장은 왜 보낸 거예요? 그 와중에 축의금은 받으려고? 라고 말을 하면서 가소롭다는 듯이 막 웃어줬어요. 그러자 신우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냐며 겁에 질린 사람 마냥 대성통곡을 했고 화장은 밀려 내려와 시커먼 아이라이너가 다크서클 밑까지 내려오는 웃지 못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전 그런 신우를 둔 채 신우가 늘 그랬던 것처럼 이번엔 제 발로 먼저 신우를 등지고 나와버렸고요. 똑같이 복수를 해줬고 하고 나니 솔직히 속이 시원했어요. 같은 수준의 사람이 되지 말라며 아무것도 하지 말고 참으라는 친구들의 조언도 있었으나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신우 버르장머리는 이때 말고 고칠 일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작정을 좀 해보고 입은 드레스였고 철판을 깔고서 식장을 걸어봤는데 이게 이렇게 신우 눈물까지 빼놓을 일이었을 줄이야. 전 이번 기회로 이제 다신 내 결혼식에 대해서 억하심정을 안 가지게 되었답니다. 이제는 결혼식 얘기만 나와도 신우 결혼식 생각이 나서 당연스레 통쾌함을 느끼게 되었고 저는 억울하다며 이불 발차기를 하지 않아도 되게 되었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덤벼봤지만 이리도 통쾌하고 신이 날 줄이야. 이제 더는 신우가 꼴값 떨지 못할 걸 생각하니 앞으로 신우 만날 일까지 저도 괜시리 기다려집니다. 그러게 애프터 사람은 마음가짐을 잘 쓰고 살라고 했는데 이번 기회로 신우가 부디 그걸 배웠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